뭘 봐? 어, 너무 좋네요. 신선 노름을 해보고 싶었어요. 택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니면서 술 마시는 주행남입니다. 나트랑이고요. 마지막 전날이에요. 머드스파를 가려고 했는데 못 갔죠. 왜 못 갔었죠?
피곤했어.
거짓말하지 마. 두끼 떡볶이 먹다 안 갔잖아.
아, 맞네.
<laughs> 두끼 떡볶이한테 홀려가지고 못 갔죠. 아이리조트라는 머드스파를 가려고 해요. 제 기억으로는 되게 light한 워터파크 같은 느낌의 곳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여독을 미리 씻고 마지막 날을 보내보려고 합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자, 여기가 아이리조트입니다. Guest to children
그리고 머드 삼십오만 동 하면 머드 이십 분 하고 수영장 워터파크.
삼십오만 동 이십 분. 네. 칠십. 아우, 향냄새. 음. 스파, 워터파크, hot mineral bath, dressing room, locker. 제 동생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요. 항상 죽이고 싶어. 살짝 비가 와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정감 있는 한국 아저씨들이 많아서 수안보 온 거 더 좋네요. 여기다 옷 갈아입는 곳. 자물쇠. 좋네. 저렇게도 있고.
노천탕 같은 경우는.
그치. 들어가 먼저.
아, 이거예요? 온천이? 뭐야, 이거 하나.
이것 아니, 존나 많잖아. 더 들어가 볼까? 어. 음, 이게 있고 저 위에 가면 머드 할 수 있어.
나 있고. 목탕이네, 목탕.
어. 잠깐만. 어, 여기다. 머드. 머드부터 하는 게 낫지 않아? 어, 티켓. twenty minutes, right?
Yes, yeah. Okay, you want together? You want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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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같은 욕조 쓰겠냐 그래갖고. <laughs> 오케이.
와, 되게 좋다.
좋냐? 이십 미닛. 오케이. 아, 아, 나 이거 괜히 입었네. 아이씨, 망했어. 어, 망했어요. 괜찮아요. 방수니까.
손 안 담겠다.
어, 진짜?
진짜.
아, 미끈미끈해.
나 얼굴할 자신 없어. 먹진 마요.
미친놈. <laughs> 이게 있어, 진우야. 그냥 물.
어.
닦을 수 있어요. 아, 주원아. 노천이죠? 어, 노천탕 아니겠습니까? 뭘 봐? 어. 눈 마주쳤다는 이유로 시비 걸 수 있는 멘트를 열 개쯤 할 수 있어. 뭘 봐? 뭘 꼬라봐?
이걸 안 이거 되나?
눈 깔아? 어. 이모 되나?
많이 주는
좋은 게 오늘 날이 많이 안 덥고, 물론 여기 천장이 있긴 한데 이 머드가 묻은 다음에 바람이 불어서 좋네요. 굳는 느낌이야. 아, 씨발 벌. 존나 무방비인데. 우리가 이거 얼마 주고 들어왔지? 십만 동?
칠십만 동.
그러면 두당 삼만 오천 원인데 사실 뭐 나쁘지 않죠. 치킨 두 마리 살 돈이면은 맥주 일곱 캔 시켜 먹고서 셋이 배 터지게 먹어요. 동남아는 하도 싸니까.
띠리리리리리. 우와.
어? 물 짜.
그래요?
응.
바닷물인가 보네.
어, 물 짜.
그러네, 물 좀 짜다.
응. 해수는 원 없이 그냥.
또 해야 되나?
이것도 짜. 좋다. <laughs> 재밌네.
어, 좋네.
주원아. <laughs> 귀, 귀도 못 파고.
수영장.
수영장?
네.
고마워요. 잘생겼어요. 아, <laughs> 너무 재밌어. 어디? 어.
어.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아, 죽이네요.
예. 이것도 패키지로 팔거든.
아, 그래요?
근데 그러면 이걸 패키지로 오면 다른 거 이거저걸 또 해야 돼. 이거 끝나고 뭐 마사지샵으로 간다든지. 근데 난 여기로 와봤잖아. 그러니까 택시만 타고 오면 끝나는 건데.
와, 이거 너무 좋다.
어, 너무 좋네요.
구급 파워예요.
아줌마 불러서 떼밀어야 될 것 같지?
구급 파워예요.
여기는 애들 와도 너무 좋다. 아, 저기 아예 그것도 있네.
No kids zone, 여긴 no kids zone, 저기 kids zone.
어. 아, 그러네. 여기 레스토랑이고요. 이쪽에 앉을까?
그래요?
어.
어디, 어디 앉아요?
이쪽에 누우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놓자고요, 짐을?
어.
네, 그래요, 그래요.
아름다운 하늘입니다. 아름다운 나무, 아름다운 배경, 주행남. 아, 신선 노름을 해보고 싶었어요. 계세요. 좋네요. 내가 태어나서 베트남에서 깡소주를 먹을 줄이야. 베트남 온천에서. 일본도 사케 먹잖아요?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괜찮은 게 도심에서 가깝다는 게 포인트다.
택시 타고 뭐 칠천 원 정도 내고 한 이십오 분 왔나?
칠천 원? 칠천 원 정도 되고.
중국인이 많이 없다는 게?
어, 맞아. 이월 이십일인데 뭐 아예 없진 않지만 이 정도면 정말 많이 없.
어,
입장료가 둘이서 칠십만 동 정도 냈으니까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삼만 오천 원. 근데 여기는 그럼 추천?
꽤, 꽤 추천.
패키지를 끊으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택시 타고 와서 입장료 내고 들어오면 됩니다.
맞아.
일. 확실히 노인들이 많아.
어, 그래요. 진짜.
응.
연령대가 우리가 그런 생각.
우리 어디서 왔니? 아, 여기다. 붕어 싸많고. 컵 우정 팔찌? 우정 팔찌?
네, 안녕하세요. 저, 저스트인 없는 텔입니다. 전화 주신 거. 아, 다음에 그러면 또 연락. 네, 감사합니다. 정말 오셨는데요.
어.
온천 알아보려고 전화했는데 국제 전화 될 거 아니에요, 저한테 지금.
어. 어. 알림이 뜨나?
약간 뽀얘진 것 같기도 하고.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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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때 빼고 광내 봤습니다. 아이리조트 스파 한 번쯤 여행 오시다가 나는 너무 시내 숙소에만 있고 트인 데서 한번 색다른 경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 근데 이 정도 날씨가 딱 좋아.
맞아요.
어.
해도 많이 안 나고.